이것도 항상 자를 때에는 넉넉하게 이렇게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얘도 잘 말아줘야 돼. 자, 문 닫으면 여, 여기에, 여기에 문 닫으면 이 비늘이가 찢어지겠죠. 여기, 여기 이 부분을 남겨놔야 돼요. 이, 이 부분을. 그 가, 비늘이로 가리면 안 돼요. 그 부분을. 이 부분을 가리면 안 돼. 이렇게. 이 부분을 남겨놔야 돼. 이렇게. 고정을 딱 이렇게 해줘야 돼. 고정은 안 붙겠죠? 그러면 문을 이렇게 세게 닫지 말고 다 지그시 이렇게 눌러줘요. 눌러주면 이제 이거를 도색하는데 아무리 숫기로 자, 여기를 도색, 도색을 한다고 하면은 숫기로 탁탁 칠하는데 이 안쪽으로 묻겠죠. 이 홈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쪽 먼저 싸주는 거예요. 지금 숫게다 물 담았어요. 물. 지금 이, 이 설명은 잘 들으셔야 돼. 이게 지금 이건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에 그 어저께가 어저께 차 나온 차예요. 차 나오면은 지-, 요즘 차들은 한 십 년 내지 이십 년 차, 차를 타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어저께 나온 차가 여기 부분을 사고 났어요. 그러면 이런 데가 칠을 묻-, 묻으면 안쪽 같은 데 이십 년 차를 탈 건데 그 안쪽에 묻으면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그러니까 지저분하니까 깔끔하게 다른 데 안 묻게. 지금 여러분들 차예요. 지금 여러분들 차 마스킹 하는 거예요. 마스킹. 자, 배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른 것을 배우시고 그냥 즐겨 보-, 보시는 분들은 요즘은 누구나 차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차주분들도 봐-, 봐야 돼요. 이런 거를. 그래야 저 사람들이 일을 꼼꼼하게 했나 안 했나 그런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술자들이. 그래서 자, 어저께 나온 차 참 페인트가 튀기면 기분 겁나게 나쁘죠. 왜? 생각만 해도 막 그냥 화나죠. 왜? 그러니까 마스킹은 꼼꼼하게 싸줘야 돼요. 저번에 밖에 싸는 거 제가 알려드렸죠? 밖에는 그런 식으로 싸면 돼요. 자, 항상 이렇게 꼼꼼하게 다른 데 안 묻게, 요거를 칠했는데 요, 요거 묻으면 안 되겠죠? 여기 범퍼가 묻으면 안 되겠죠? 꼼꼼하게. 지금 이렇게. 그리고 네, 그래서 이, 이 손톱, 이, 이 쪼그란 이 손톱 끝, 끝부분들이 겁나게 예민해야 돼요. 예민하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그 팔 실습에 가셔가지고 엄청나게 연습하셔야 돼. 이거는. 자, 이만큼 도색으로 왔는데, 이만큼 도색으로 왔는데, 이거 띄워버리고, 유리 띄워버리고, 그러면 좋겠어요? 이렇게 신문지 꼼꼼하게 싸도 하나도 안 튀기는데. 그리고 시간만 많이 걸려요. 작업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이거 다 띄갖고 오려면. 그리고 이거 다 쌌으니까 문을 살짝 닫아, 요거 싸야 여기가 튀기면 안 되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튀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싸주는 거예요. 이렇게. 저번에 이거 싸는 방법 알려드렸죠? 여기 요걸 칠했는데 이제 싸는 방법. 자, 싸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원래 요것도 가려야 돼요. 싸, 거, 거기 저번에 마스킹 테이프 시간에 그거 싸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게 제 영상은 다 올린 것은 뭐, 뭐 하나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뭐 하나 버릴 것이 없어요. 다 필요한 것들, 현장에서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뭐 하나 버릴 것이 없습니다. 이게 내, 제 영상은 끝까지 다 보셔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기술자들이, 배우시는 분들이 진짜 잘 배워요. 뭐 하나 버릴 것이 없습니다. 제 영상은. 다 이유가 있고 다 뜻이 있으니까 다 보셔야 돼. 골고루. 그리고 몇 번이고 봐야 돼. 이해될 때까지. 그리고 연습을 하셔야 돼. 끝까지. 될 때까지 연습하셔야 돼.
그리고 연습하신 다음에 자기만의, 자기만의 노하우를 이제 찾아야 돼. 그게 기술의 기술입니다. 그게. 제 거를 많이 보, 보셔가지고 자기만의 노하우를 찾으세요. 그게 기술 배우는 노하우입니다. 여러분들을 내가 지금 이 영상을 올리는 것은 뭐냐면은 초보분들은 이 작업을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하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려니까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따라오세요. 기술은 처음에 배울 때 잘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죽을 때까지 가는 거니까. 이, 이 기술은 한번 배우면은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원래 기술직이 그래요. 기술직이. 자, 나머지는 시간, 시간 관계상 나머지는 저쪽, 이쪽 칠하는데 저쪽 튀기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은 저쪽을 비늘이로 다 가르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다 가르시면 돼요. 다 가르시면 돼요. 자, 바퀴, 바퀴 싸는 거 알려드렸죠? 바퀴 싸는 거. 바퀴 싸는 거를 알려드렸으니까 그거는 바퀴 싸는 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밑에 부분만 싸면 되겠죠? 이 신문지가 이럴 때는 이게, 이게, 이거, 이거 가릴 적에는 이 신문지가 좋아요. 이게 한 번에 딱 가리잖아요. 예. 고정, 고정하기도 편하고. 이게, 이거 쓸 적에는 미리, 신문지로 미리 그 잘라 놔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으면 바로 떼가지고 할 수 있어요. 비닐처럼. 이게 미리 시간 많이 남으실 때 이게 미리 이렇게 신문지로 붙여놓으면 좋아요. 자, 이게 다 쌌어요, 이제. 요 도색을 하면 바퀴 싸는 거 알려드렸죠? 자, 도색을 하게 되면 어디가 묻을 자리가 없죠? 자, 문짝 싸는 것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하면 싸게. 자, 이 뒷문짝이 먹었어요. 이 뒷문짝이 먹었는데, 자, 문짝 싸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보니까 요즘에 사람들은 보면 옛날에 뭐냐면은 옛날에는 옛날에는 옛날 차들은 이 고무 바킹이 이렇게 올라와 있었어요. 고무 바킹이 옛날에는. 그래서 옛날에는 고무 바, 바킹이 올라가기 때문에 고미들이 놀기 때문에 이 끝부분이 도색이 이렇게 까졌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 고무 바킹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캐치를, 캐치를 일일이 안 떼어도 도색이 안 까집니다. 폐차 들 때까지 안 까져요. 이, 이, 이는 면들을, 이는 면들을 그 사포질만, 이는 면들 사포질만 달아주면 절대로 폐차 들 때까지 안 까져요. 절대로 내가 장담합니다. 그리고 이 면, 이, 이는 면들도 사포질만 달아주면 절대 안 까져요. 이, 옛날에는 이 고무가 이렇게 올라와 있었어요. 이렇게 이만큼. 그래서 이 고무 올라와, 이만큼 올라와 있었는데, 이게 그래서 이 까졌었는데 지금은 고무가 없어요. 이거, 이게 다 보강해갖고 나온 거예요. 테이프 싸갖고, 테이프 이렇게 둘러갖고 하라고 이렇게 보강해갖고, 보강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거 고무 바킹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싸갖고 해도 안 까진다. 저는 이게, 저는 하루도 안 쉬고 군대에서도 이거 했어요. 군대. 군대에서도 이걸 했기 때문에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루도 안 쉬고 오리지널 경력자예요. 삼십오 년. 야, 이 올해 지났으니까 삼십육 년이네. 삼십육 년. 하루도 안 쉬고, 하루도 안 쉬고 이거, 이거, 이거 한 거예요. 자, 우선 이, 이걸 알려드렸으니까 우선 앞문짝 싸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뒷문짝 싸는 방법. 자, 항상 여기 먼저 싸라겠죠? 안쪽. 시간이 많이 걸려도 이거는 내가 제 지금 영상 올리는 거는 오십 년 앞날을 보고 올리는 거예요. 오십 년. 그냥 뭐 일, 이 년 봐가지고 올리는 거 아니에요. 이 기술은요, 그 백 년 가요. 백 년. 백 년 가기 때문에 지금 내가 오십 년 앞날을 보고 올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리버리, 어리버리 여러분들한테 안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리버리 가르치는 거는 제가 싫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이거 시무지 싸는 것을 다 알려드렸으니까 지금의 시대 비닐리로만 다 하겠습니다. 이제 비닐리로만 백 퍼센트 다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무지는 만약에 비닐리가 없다, 비닐리가 없다 그러면은 시, 그 신문지로 비늘이 대용하면 돼요. 그래서 일석이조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일석이조로. 자, 고정을, 안에 고정을 안 튀기게. 그리고 문 닫을 때 찢어지니까 이, 여기 캐치, 여, 이거를 안에 그거를 터줘야 돼요. 자, 이렇게 딱 싸고, 그 다음에 여기 저번에 여기 싸는 거 알려드렸죠? 그래도 문짝만 하나 달랑 하나 싸는 거니까, 달랑 하나 싸는 거니까 문짝 쌀 때 싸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싸고, 그리고 이쪽 부분, 자, 이쪽 부분이 고무가 있죠? 이쪽 부분 그, 그 먼저 싸주는 거예요. 좀 금방 세차다 말고 이거 지금 마스킹 하네요. 저 물기가 많네요. 지금 잘 안 보네요. 물기 있어가지고. 자, 이는, 이는 부분, 이는 부분이 세밀해야 돼. 이는 부분, 이는 부분이 묻으면 안 되니까. 제가 그랬죠. 이 몰딩 같은 거 띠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냥 요 몰딩만 잘 싸고 도색 잘 때리면 폐차 들 때까지 차, 페인트 안 까져요. 제가 장담합니다. 그건. 그렇게 보강해갖고 나온 거예요, 요즘 차들은. 자, 이쪽 이 문짝 하나만 도색할 거니까, 아, 이 문짝 하나만 도색할 거니까, 지금 마스킹 수업이니까, 실습이니까. 자, 안에 안 튀기게, 안으로 안 들어가게 칠이. 그리고 이는 부분을 빼빠지를 잘, 잘해줘야, 사포질을 잘해줘야 돼요. 이것도 말아줘요. 그리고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을 남겨놔야 돼. 이 부분 찢어지니까. 이 비닐로 이 부분을 가리면 안 돼요. 자, 칠을 딱 때려주면 여기가 다 묻어요. 묻지 말라고, 묻지 말라고 이 이놈 면을 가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 쌌으면 자, 문을 닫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살짝 밀어주세요. 살짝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가지고 비늘이로, 공간이, 공간이 작은데 비늘이로 이렇게 이만큼 안에까지, 안에까지 쫙 들어가게.
이렇게 내려주고 살짝 이렇게 해놓고, 무조건 테이프는 도색할 때 이 겉에 싸는 것보다 안에 먼저 먼저 싸야 돼. 안에 먼저. 지금 한 번에 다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테이프 싸는 요령 한 번에 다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아, 동영상 그거 그 마스킹 테이프 싸는 거 여러 개 올리면은.